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시스템입니다. 어, 요 시간도 그래픽카드 어, 점검 수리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지금 접수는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상세한 내용은 없고요. 그냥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는 어, 지티엑스 천칠십 팔 기가짜리네요. 이 모델이거든요. 좀 작게 생겼는데 기가바이트 모델이에요. 이것도 뭐 그렇게 싼 모델은 아니었죠, 이전에. 우선 제가 요거는 어, 접수하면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쇼트 검사 기본적으로 빨리빨리 꼽아서 분리를 해놓거든요. 얘는 어, 쇼트는 맞습니다. 쇼트는 맞는데 간단하게 수리가 될 수도 있고요. 좀 수리가 안 될 수도 있고 복잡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혹시 이제 뭐 점검하시려고 하시면 요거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촬영 한번 해볼게요. 뒤쪽에 제가 항상 그 말씀드렸죠, 퓨즈. 퓨즈가 뭐 나가고 안 나오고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만약에 내부 쇼트가 있으면 슬롯 꼽으면 바로 그 컴퓨터가 기동이 안 된다고 제가 저번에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근데 얘는 지금 어 일단 화면을 제가 볼게요. 저기 보시면 저 앞에 그 파워 서플라이 있죠? 파워 서플라이 보시고요. 어 얘는 지금 저 파워 서플라이 연결된 건 아니고요. 밑에 저희 컴퓨터 파워에 연결되어 있어요. 우선 이제 그 이 보조 전원단 쇼트랑 그 다음에 이제 슬롯단 쇼트가 뭐 대부분 많이 발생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도 뭐 지피유 쪽에 쇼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쇼트는 있을 수 있는데 불량이 여러 가지도 있을 수 있고요. 우선 이제 점검을 기본적으로 하려면 뭐 컴퓨터에 꼽으셔도 되고, 우리 그 채굴용 어, 피씨아이 연장하는 이제 그런 케이블도 또 팔거든요. 예, 그런 거 활용하셔서 이렇게 전원을 넣으면, 자, 쇼트는 아니죠. 만약 여기서 쇼트면 어, 파워가 다 꺼져 버립니다. 뭐 십이 볼트가 죽든지 삼 볼트가 죽든지 죽거든요. 근데 안 죽죠. 근데 누르면 여기서 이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이게 팬이 돌아가 줘야 돼요. 자, 눌렀을 때 십이 볼트와 삼 점 삼 볼트, 삼 볼트가 들어가는데 팬이 가동이 안 돼요. 이 보조 전원하고는 관련이 없거든요. 보조 전원을 안 꼽아도 십이 볼트 슬롯 쪽에 앞쪽에 여기 앞단이 십이 볼트, 삼 볼트 들어가는 라인 쪽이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이게 돌아가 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돌아가 줘야지만 십이 볼트와 삼 볼트 라인 정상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쪽 라인은 아니라고 보면 되고요. 눌렀을 때 쇼트면은 뭐 꺼져 버리겠죠. 바짝 하고 꺼져 버리는데 이건 쇼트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일단 퓨즈단을 먼저 보셔야 돼요. 밑에 이렇게 퓨즈가 뭐 이런 식으로 퓨즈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제 뭐 다른 경우로 뭐 빵옴짜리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로 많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이제 퓨즈 단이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빵옴이나 퓨즈 단이. 그러면 자, 우선 제가 이걸 꽂고요.
자, 보조 전원단도 제가 꽂아 볼게요. 제가 저번에 뭐 매번 보여드렸죠. 보조 전원을 꼽으면 저 앞에 이제 파워 서플라이에 꼽죠. 이렇게 이렇게 꼽잖아요. 그럼 이걸 누르면 이제 저기 어, 특정 이제 대기 전류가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근데 쇼트도 아니에요. 이게 쇼트면 꽂으면 바로 이제 저기 파워 서플라이에서 부저가 울거든요. 삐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근데 눌러도 전혀 전류도 안 먹고 아무 반응이 없어요. 무관 반응이죠. 전원을 다 공급해도. 그러면 일 차적으로는 이제 뭐 퓨즈단을 점검을 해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제가 뭐 분해 전에 간단하게 찍어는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퓨즈가 있죠. 우선 여기 이제 피씨아이 슬롯 쪽에 퓨즈거든요. 십이 볼트 라인. 여기를 찍으면, 자, 퓨즈는 이렇게 도통이 돼야 되거든요. 누르면 저 앞에 어, 멀티테스트기가 부저음을 내지는 않고 있어요. 그럼 얘는 일단 죽었다는 거거든요. 얘는 일단 잘린 거예요. 퓨즈는 이렇게 이렇게 테스트하든 다 울어야 됩니다. 울어야 되는데 지금 안 울죠. 안 우는데 이제 요런 상황에서 대부분 이제 이렇게 테스트 해보시고, 아, 퓨즈 나갔는 것 같다 싶어서 퓨즈를 교체하잖아요. 뭐 동일한 놈이든 아니면 뭐 빵옴짜리든 퓨즈를 교체하고 어, 컴퓨터에 탁 꼽는 순간 또 나가버려요. 또 나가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제 그 메인보드 단 쪽에서 이제 뭐 과전류나 과전압이 흘러서 이 퓨즈가 끊기게 되면 얘만 교체하면 그게 돌아옵니다. 그런데 어, 내부에서 쇼트가 나게 되면, 내부에서 쇼트 때문에 얘가 끊기게 되면 교체하셔도 내부에 있는 이제 쇼트 원인을 제거를 안 해주게 되면 또 똑같이 끊깁니다. 이 퓨즈가 또 죽거든요. 이제 뭐 일단 고증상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그라운드를 이제 뭐 그라운드 이런 접지되는 곳에 하나 찍어 주시고요. 자, 입력단 쪽이 지금 여기는 당연히 안 울겠죠. 잘려 있으니까. 근데 안쪽에 찍으면 지금 쇼트 증상이 있어요. 자, 계측기 보시면 쇼트 증상이 있죠. 부저가 울고 여기가 이렇게 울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얘는 퓨즈를 교체한다 하더라도 내부에 지금 쇼트가 있다는 거예요. 내부의 쇼트를 먼저 해결하고 나서 퓨즈를 교체해야 되거든요. 물론 뭐 전원 인가 전에는 퓨즈 교체하고 내부의 쇼트를 찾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래서 얘는 지금 내부 쇼트입니다. 내부 이제 슬롯 쪽에서 공급되는 십이 볼트 라인이나 어, 십오 볼트 라인이죠. 이거 십오 볼트 라인 쪽에 뭔가 소자가 붙었다는 거죠. 네. 쇼트가 나 있는 증상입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는 퓨즈만 교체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퓨즈를 탁 찍었는데, 퓨즈를 찍었는데 이제 이게 만약에 단선됐어요. 퓨즈가 터졌어, 죽었어요. 만약에 퓨즈가. 그러면 교체 전에 그라운드를 이렇게 그라운드 라인 하나 찍어 주시고요. 그다음에 퓨즈단 앞쪽을, 그러니까 보드 쪽, 슬롯 쪽 말고 보드 쪽을 찍어서 쇼트가 안 나야 됩니다. 이게 안 나야 되거든요. 이게 난다면은 퓨즈 교체 하시더라도 똑같이 나갑니다. 예, 그거 이제 저번에도 저한테 문을, 문의를 하셔서 여기 퓨즈가 어, 도통이 안 돼서 퓨즈만 교체했는데 컴퓨터에 꽂으니까 또 이제 반짝하고 안 켜진다라는 이제 질문을 좀 하셨거든요. 이제 이게 이제 퓨즈가 내부인지 이제 슬롯 쪽인지 그것도 이제 테스트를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어, 그러면 얘 말고요. 어, 조금 옛날 거지만 정상적인 어, 그래픽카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나. 자, 얘도 보조전원이 육 핀짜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자, 이렇게 꽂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죠. 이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되는 그래픽카드거든요. 물론 이제 어, 전류량이 좀 딸리기 때문에 이게 좀 희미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돌아가줘야 정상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보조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얘는 육 핀이 두 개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연결했죠. 이게 만약에 쇼트라면 이제 저기 파워 서플라이가 부저를 내면서 이제 소리가 나겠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눌러 볼게요. 누르면 자, 십이 볼트, 삼 볼트 들어가고 앞에 파워 서플라이도 영 점 육, 예, 전류량이 소모되죠. 놓으면 죽죠. 이렇게 되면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정상이죠. 근데 얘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꽂고 팔 핀이거든요. 꽂으면 쇼트는 아니에요. 쇼트도 아니죠. 누르면 이렇게 다 불은 들어와요. 근데 팬도 안 돌고 파워 서플라이 쪽에는 전혀 이제 어, 전류량이 소모가 안 되고 있죠. 대기전원 자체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그 슬롯 쪽 십이 볼트 라인이 어디선가 쇼트가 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오늘은 이거 한번 수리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우선 어, 얘를 옷을 다 벗겨야 되겠죠. 다 제거할게요. 제거할 수 있는 건 다 제거하고요. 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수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게 써멀 패드가 이게 정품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완전히 그 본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써멀 패드가 너무 붙어 있어서 지금 산산조각 나버렸어요. 일단 써멀은 이게 굉장히 얇은데 나중에 수리가 되면 제가 이거 비슷한 써멀로 해서 교체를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어, 조금 성능이 좋은 그래픽카드 중에 이렇게 작게 만들면 이게 좀 엄청나게 이제 좀 조잡하게 보이죠. 이쪽 앞쪽 뒤쪽 막 이렇게 다 있거든요, 모스펫들이. 일단 퓨즈는 나왔고요. 퓨즈가 지금 쇼트 내부에서 쇼트 정상이죠. 네. 일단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 십 암페어짜리겠죠 이게. 일단 얘는 불량이니까 일단 퓨즈부터 떼낼게요. 자, 우선 퓨즈는 어, 제가 했거든요. 그러면 퓨즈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퓨즈도 죽었을 거예요. 얘가 죽었기 때문에 어, 십이 볼트 쪽이 들어가도 쇼트가 안 났죠. 어, 소리 안 나죠. 예. 이렇게 잘못하면 정상적인 소자들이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자, 울지 않죠. 이렇게 울어야 되거든요. 그럼 얘는 자, 이렇게 되면 울죠. 예. 이제 여기에 소리가 안 나게끔 어, 쇼트 정상을 잡아야 됩니다. 자, 이게 내부에서 쇼트가 나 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보조 전원은 이렇게 해서 보조 전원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보조 전원은 다 이상이 없어요. 보조 전원은 쇼트가 아니죠. 일단 모스펫 쪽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쇼트 아니죠. 예, 이쪽은 쇼트가 아니에요. 이렇게 앞뒷면으로 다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찍는 거는 어, 게이트 라인입니다. 자, 우선 모스펫 쪽은 지금 쇼트 증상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쇼트 부위 찾는 거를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제가 일단 십이 볼트를 강제 인가를 한번 시켜 볼게요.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지는, 예, 쇼트가 나죠. 여기, 여기 되는 순간 바로 부저 울죠. 네, 이렇게 앞에 파워 서플라이가 지금 전압은 떨어지고 전류가 강하게 들어가죠. 우선 어, 납땜을 잠깐 한 다음에 어, 열이 나는 부위를 어, 찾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일일이 모든 소자를 다 찍어 볼 수는 없거든요, 시간상. 자, 이렇게 쉽게 어, 수리가 되는 게 있는 반면에 굉장히 이렇게 까다로운 이렇게 경우가 발생할 때도 있죠. 파워 서플라이에 그라운드 집어주고요. 네, 부저가 계속 울죠. 이렇게 해서 열이 나는 부분을 찾아야 돼요.
찾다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잠깐 중단하고 열심히 찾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강제 전류를 넣어도 열도 안 나고 해서, 어, 이 부분 쪽을 거의 다 찍었어요. 테스트기로 거의 다 찍었는데, 어, 범위는 잡았습니다. 범위는 얘예요. 어, 지금 콘덴서 하나 보이죠? 네, 엠엘씨씨 콘덴서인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조금 다르게 보이죠? 얘가 안에 얘는 지금, 어, 뗐을 때 측정을 해보면 쇼트예요. 콘덴서는 뭐 회로 구조상 붙어 있을 때 쇼트 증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 원래 여기 다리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쪽으로 한쪽으로 떼, 옮겨 놨어요. 지금 쇼트죠. 지금 옆에 보면 여기 깨져 있죠. 여기 깨져 있는 거 약간 보이시죠? 예. 얘 때문에 쇼트가 났던 겁니다. 얘 때문에. 얘를 붙이, 어, 얘를 붙이면, 어, 이 주변 쪽이 다 쇼트가 나거든요. 자, 지금 이제 여기 하면 이제 앞에 계측기 보면, 어, 무한저항이 걸리죠. 여기도 걸리고, 제가 여기 주변에 있는 거 다, 다 떼봤어요. 혹시나 이 의심이 많이 가니까 이렇게 한눈에 딱 보이면 되는데 안 보여서 이게 주변에 있는 놈들, 그 다음에 모스펫 단류들하고 거의 다 검사를 다 했거든요. 지금 안 나죠. 근데 얘가 여기 붙으면 다 쇼트 정상이 일어납니다. 자, 지금 다 정상이죠. 쇼트가 안 나죠. 그럼 이 뒤쪽에, 어, 제가 아까, 어, 퓨즈단, 여기 퓨즈단 여기 찍어도 지금 저항이 걸리죠. 예, 여기 찍어도 저항이 걸리거든요. 쇼트가 안 나죠. 근데 요 놈을 여기로 옮기게 되면, 자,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얘를 이렇게 붙이게 되면, 자, 보세요. 예, 여기도 쇼트, 그리고 여기도 쇼트, 다 쇼트예요. 다 쇼트죠. 예. 이렇게 다 쇼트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얘 하나 때문에. 그럼 얘가 이제 저렇게 붙으면 여기도 퓨즈단도 쇼트가 나는 거죠. 여기 찍으면 쇼트 나죠. 예. 앞에 멀티미터 쇼트 나죠. 이게 하나 찾, 찾기 위해서, 아, 이게 뭐, 어, 보드비라든지 뭐 어느 정도 뭐 기술 문서가 있으면 아까 제가, 어, 회로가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부터 이제 찾으면 빨리 찾는데, 이게 없으면 완전 노가다를 해야 되거든요. 결론은 얘예요. 제 원인 잡았으니까, 아, 빨리, 어, 확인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는 어, 얘 규격하고 비슷하니까 값을 일단 알 수가 없거든요. 얘가 약간 깨져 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제 무늬가 조금 다, 다르게 보일 수 있죠. 무늬가 조금 다르게 보이거든요. 컨덴서는 이렇게 분리했을 때 쇼트가 나면 안 되거든요. 자, 앞에 쇼트 나죠. 또 날아가 버렸대. 이게 안 붙여 놓으면 테스트기로 스마트 tweezer 이런 게 없으면 이게 좀 체크할 때 좀 짜증납니다. 자, 쇼트 나죠? 얘는 지금 이렇게 옮겨 놨거든요. 얘 용량을 알기 위해서 옮겨 놨는데, 자, 옮기면 소리가 안 납니다. 안 나죠? 소리 안 나죠? 그리고 쇼트 나, 쇼트 났던 부위도 보면 이제 무한 저항이 걸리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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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저항이 다 걸려요. 얘 한 놈 때문에 지금 저 퓨즈가 나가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나가면서 퓨즈가 나갔겠죠. 회로가 저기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일단 얘는 어, 어, 지금 뭐 회로도가 없으니까 용량을 모르니까 이 밑에 있는 놈 크기하고 똑같죠? 거의 비슷하죠? 똑같거든요. 여기 있는 애를 어, 측정을 하고요. 비슷한 용량으로 이식을 한번 시켜 볼게요. 자, 얘를 이렇게 찍으면 칠, 한 팔 마이크로패럿 정도 되겠네요. 칠이나 팔 마이크로패럿 정도 되거든요. 붙어있는 상태 찍으면 뭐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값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분리시켜서 다리를 옮기고 찍어보면 값이 나와요. 한 팔이나 구나 이 정도 사이에 어, 컨덴서를 실장해 주면 돼요. 여기 실장해 주면 될 것 같거든요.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얘는 뭐 찍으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 예, 뭐 저항으로 나옵니다. 저항으로. 빵옴 저항으로 일 옴으로 나왔다가 빵옴으로 나왔다가 지멋대로 나오죠. 똑같은 소자를 한번 찾아서 여기 실장하고요. 그러고 다시 그 퓨즈 단, 퓨즈도 하나 어, 호환 소자를 찾아와야 되니까 찾아와서 다시 촬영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칠 점 얼마 나왔죠? 제가 팔 마이크로 패럿이 표시되는 놈을 찾아왔습니다. 자, 밑에 거 재볼게요. 크기는 똑같거든요. 재면 칠 점 이구 뭐 이렇게 뜨죠? 마이크로 패럿 뜨죠? 얘를 찍으면 팔 점 사육 정도 뜹니다. 얘를 일단 실장하면 되거든요. 얘 실장하고요. 얘는 불량이니까 빼고요. 그 다음에 퓨즈도 제가 찾아왔어요. 빨리 이식을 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식했, 이식은 다 했어요. 자, 이제 소리 나면 안 되겠죠? 예. 자, 걸리죠? 이제 소리 안 나요. 예, 이거 소리 안 나고요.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다 정상이죠. 자, 그러면 뒤쪽에 퓨즈를 연결할게요. 퓨즈는 기존에 있던 게 뭐 십이라고 적힌 십 암페어짜리 같은데, 어, 뭐 폐 그래픽카드에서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의 퓨즈를 이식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에, 음, 부저가 울면 안 되겠죠. 쇼트가 해결됐기 때문에 퓨즈도 교체했고 쇼트가 해결됐죠. 자, 여기 찍으면 얘는 당연히 울어야 됩니다. 왜냐면 퓨즈가 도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라운드에 하나 찍고요. 이 앞단에 맨 처음에 찍었을 때 울었었잖아요. 퓨즈를 떼내고 울었었거든요. 자, 이제 안 울죠. 자, 앞에 멀티미터에 무한장 걸리죠. 네, 이렇게 되면 우선은, 어, 제가 봤을 때 오십 퍼센트는 일단은 이상이 없을 겁니다. 또 이제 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세척을 조금 하고, 어, 뒤로 돌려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이게 찾는 게 금방 찾아질 때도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힘들게 찾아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뭐 정말 오랫동안 했는데 결론은 못 찾는 경우도 있고요. 복불복입니다. 마음 먹고 이렇게 잡아내면 잡아낼 수는 있거든요, 대부분 쇼트 정상 같은 경우에는. 근데 뭐 다 찾았는데 추적을 했는데 결-, 끝내 안 나오면 뭐 지피유가 쇼트 났다든지 하면 그때는 뭐 포기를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어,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제 이거를 꽂고요. 팬을, 어, 팬이 도는지 봐야 되겠죠. 아까 맨 처음엔 팬이 안 돌았잖아요. 지피유에 여기 밑에 써멀 패드가 붙어 있어서 딱 붙어요. 자, 일단 보조전원 안 넣고 한번 켜볼게요. 예, 돌죠. 예, 팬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제 빨리 돌리면, 예, 팬이 돌죠? 이제 정상으로 작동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이제 또 보조전원 연결하면 보조전원을 연결하고요. 팬을 좀 정숙하게 돌릴게요. 자, 앞에 파워 서플라이 보이죠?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예, 대기 전류가 들어가죠. 오 점 사. 제가 지금 오 암페어 쪽에 맞춰놔서 일단은 테스트 할 때는 저렇게 들어갈 겁니다. 예, 팬도 돌고 전류도 들어가고, 예, 여기 들어가죠. 파워 서플라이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아마 이상이 없을 거예요. 뭐 밑에 오실로스코프로 파형 찍어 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확실하기 때문에 바로 다이로 와서 테스트를 컴퓨터에서 테스트 해보면 되겠네요. 자, 제가 어, 테스트를 잠깐 했습니다. 이상 없이 잘 돼요. 요거는 지금 임시로 얹을 거라서. 자, 우리 팬이 주변에 팬이 굉장히 세게 돌거든요. 그래서 좀 소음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한번 켜볼게요. 네, 화면 잘 들어오죠? 이렇게 되면 또 기분이 상당히 좋죠. 조금 시간을 투자해서 어, 불량치를 잡아내면 다행인데, 이것처럼 잡아내면 이제 기분이 좋아요. 근데 못 잡아내면 이제 엄청나게 또 한숨을 쉬죠. 네, 포기를 하게 되면. 드라이버는 지금 제가 촬영 전에 켜서 어, 로딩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네, 풀 로드 테스트 되고 있어요. 네, 여기, 여기 보이는 놈이에요. 잘 안 보이죠? 네, 요 놈이에요, 요 놈. 저 일단 되는 걸 제가 확인했으니까 일단 그 정품 쿨러 장착을 다 하고요. 마지막 테스트 촬영을 해 보도록 할게요. 쿨러 다 조립해 왔고요. 지금 테스트 중에 있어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일단은 제가 테스트는 계속 해볼 거고요. 이상이 없죠? 잘 돌아가고 있어요. 잘 돌아가죠. 전 제가 지금 시간이 어, 열두 시가 다 돼갑니다. 열두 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이거 지금 찾고 한다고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어, 타임 스파이 한번 마지막으로 최종으로 돌리고요. 어, 그리고 영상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점수는 의미가 없고요. 저희 컴퓨터 테스트 PC가 그렇게 사양이 높은 게 아니라서 음, 타임 스파이가 돌아가는지까지만 볼게요.
어, 이 점수는 의미가 없고요. 일단은 돌아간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 어, 우선은 그 제가 테스트는 좀 더 해볼 거예요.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늦어서 오늘 뭐 테스트 점검 수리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상이 크게 없겠죠. 내일 제가 또 출근해서 몇 가지 테스트를 하고 이제 고객님한테 통화를 하고 발송을 또 해드릴게요. 그럼 직접 또 테스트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이번 수리기도 요거 기가바이트에서 나오는 천칠십 미니죠, 미니. 네, 수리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